양꾼 할 거면 야냥 아니면 생냥해야 될 것 같아.
바질토.
나중 생각.
고업.
Next.
두 번째 거에 제가 쓸게요.
날뛰는 맹타. 두더지의 광란. 당신에게 제압의 포효.
사슬 빔 구다사이.
써놨어요.
와우.
당신에게 발화점. 날뛰는 맹타.
썼어요.
오, 감사합니다. 두개는
두더지의 광란. 당신에게 발화점.
제가 뭐야? 아,
아까 잘 몰라.
오케이.
밀어.
네.
얘만 정리해 주시면은 붙일게요.
얘네들은 굳이 안 쓸게요. 그냥 어차피 온 애들이니까.
네.
아, 공승천 씨바. <laughs> 죄송합니다.
오,
날뛰는 맹타.
죄송합니다. 이거 써야 될 듯 그냥.
제압의 포효.
아, 공승.
이거 셔플 하지 마시죠.
제압의 포효.
오, 잡았다, 잡았어. 오케이.
아, 그만 때려 이 새끼야.
됐어, 됐어.
아, 저런 걸 때리고 있어야겠다.
날뛰는 맹타.
<laughs> 도시락, 도시락?
제압의 포효.
아, 뒤에서 막 이미 억을 잡힌 것들.
제압의 포효. 고업.
아, 공술 메커니즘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날뛰는 맹타.
어림없는 소리.
제압의 포효. 제압의 포효.
Interrupt.
Next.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두더지의 광란. 당신에게 발화점.
일단 먼저 썼어요.
두더지의 광란.
사슬. 빔.
했어요.
오, 잠깐만, 오케이.
두더지의 발화점.
Interrupt.
두더지의 광란. 두더지의 광란.
오, 씨, 갑자기 다 너무 다른 거 치니까.
한 번 더.
침묵?
영절밖에 없어요.
Interrupt.
이거 진짜 그 조네님 아니 그 뭐야 심님 황폐하실 때는 이거 징 하나 찍어놔야겠는데 X징? 해골이나?
저랑 같이 별징 태요, 그럼. 그게
오케이.
바질토.
잡기 쉬울 듯?
뭐 없을 땐 그냥 별징 찍어서 치는 걸로.
음.
비장의 한수. 유인의 양초불 비장의 한수.
저 멈췄어요.
근데
네.
돌아옴.
어, 수. 오케이.
타이밍이.
무모한 돌진.
뭐
음,
하나의 장 죽음?
어서 피할 수가 없어.
<laughs>
잠깐만.
어디 계시지? 제가 살릴게요.
비장의 한수.
네.
딱 하나 남았거든요.
Fixate.
나왔어요?
아,
네.
비장의 한수. 당신에게 유인의 양초불꽃.
아, 미친놈들이.
무모한 돌진.
이렇게요?
시간의 와류.
이거 이제 가까이 나오는 걸로 패치됐나? 왜 자꾸 내 근처에 나오지?
시간 되실 때 특 한 번만요.
것 같아요. 네.
와류 끝. 비장의 양초불꽃.
유인의
비장의 한수.
멀어요?
음,
무모한 돌진.
하나님? 돌진?
비장의 한수. 비장의 한수.
멀어요?
유인의 양초불꽃.
네.
바질토.
조심.
무모한 돌진.
이렇게.
고업.
어, 이거, 어떡해.
어, 오케이.
Fixate.
랜덤만 패도 되지 않을까?
이거를 살릴 수가
당신에게 유인의 양초불꽃.
전력선 무조건 삼성 써야 되죠?
응?
이성 써도 되나?
이 이성 써도 잘 되던데? 그냥 운이 좋았던 걸 수도?
<laughs>
<laughs> 아, 진짜.
이번에 해골 칠게요, 해골.
네.
네, 지금
고어 머리강타.
천천히 칠게요.
폭발의 불길. 담금질 장렬. 폭발의 불길. 담금질 장렬. 몰아치는 밀랍. 담금질 장렬. 몰아치는 밀랍.
누가 뱀 치고 있어?
다음에 방벽 갈게요.
머리강타. 담금질 장렬.
방벽.
머리강타. 담금질 장렬. 머리의 불길. 담금질 장렬.
아, 그냥 써왔어요.
네.
머리강타. 머리강타. 몰아치는 밀랍. 머리강타.
포지션 바뀐 거 확인.
음.
머리강타. 몰아치는 밀랍. 담금질 장렬. 담금질 장렬.
미풍.
머리강타.
아, 시간도 안 보인다.
담금질 장렬.
아니, 아까부터 왜 이렇게 스킬이
몰아치는 밀랍.
밀리지?
해광이 올려나? 15초?
올 땐요?
턴 하면 올 듯?
음,
멀리 있는 애를 치.
담금질 장렬.
없다.
폭발의 불길.
사슬?
폭발의 불길.
빔?
해강.
몰아치는 밀랍.
다음 실사 준비.
폭발의 불길.
오, 뉴스.
면
폭발의 불길.
하나 들어갔네.
담금질 장렬.
네, 네, 들어왔어. 제가 다음.
폭발의 불길.
손에
폭발의 불길.
침묵.
폭발의 불길.
다음 용 준비.
폭발의 불길.
용.
몰아치는 밀랍. 담금질 장렬.
뉴스. 도로 한 번 더 끊어줘요.
하나 더 있어야죠.
아, 안 오겠다.
협폭도 있어요. 협폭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와, 안 와. 됐어. 포지션 잘 쓰시고,
흠뻑 적시는 숨결.
Soon.
심지점화 세례.
겹치지 않게.
시간의 와류.
아!
<laughs> 아니 둘이 뭔가 달리기 경주하는 것 같아.
엘프역.
타오르는 지옥불.
저리 가.
와류 끝. 진화의 돌풍.
딜러는 두 개만 꺼요.
음,
딜러가 세 개 끄고.
두 개 꺼졌다.
괜찮아.
화염 촉발.
음. 이번에 갠생기 먼저 쓰죠? 좀 안 올 것 같으니까.
타오르는 지옥불.
갠생기 먼저 쓰고.
흠뻑 적시는 숨결.
안 걸린 사람이 미리 자리에 가 있어요. 걸린 사람은 굳이 이쪽까지 올 필요 없잖아요.
음.
흘리면 돼.
심지정화 세례.
어,
바질토.
잠시만요.
저
아니, 아니, 겹쳐버렸어.
<laughs> 뭐야, 국토횡단하셨어.
타오르는 지옥불.
어떻게든 해볼라 했는데.
좀 아프겠다.
진화의 돌풍.
조심.
홍성원이가 안 됐는데.
지금 빨리 넘어와.
화염 촉발.
아, 저기도 꺼졌네. 이번에 미풍.
네.
타오르는 지옥불. 흠뻑 적시는 숨결.
이제 멀리 가 있어야겠다.
당신에게 심지정화 세례.
이거 카이베자 생각난다.
아, 잠깐만.
시간의 와류.
그쪽으로 오시. <laughs>
아, 이거 안 켜지나? 안 켜지네.
타오르는 지옥불.
회전.
진화의 돌풍.
그다음에 방벽.
화염 촉발. 타오르는 지옥불.
그냥 방벽 아껴도 될까요? 방어막 돌아놨는데.
오케이, 그럼 개인, 아껴?
흠뻑 적시는 숨결.
선생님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laughs>
안 꺼도 되겠죠?
이번에 안 껴도 될 듯? 그런 자신감 굉장히 좋아.
심지정화 세례.
아, 지금 써버리면 3렙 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렇지, 그렇지.
쫄아가지고.
바질토.
데리고 올게.
아,
보십시오. Next. 여기서 풀 안 쓰기. 제가 할게요, 다음에. 오늘 뭐야? 응? 하십시오.
굿.
네. 여기, 오케이. 블러드.
음산한 거푸집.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곡괭이.
몇.
어둠 불꽃 던지기. 피해 망상의 정신.
바로 나오시고.
음산한 거푸집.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곡괭이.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던지기.
고업.
음산한 거푸집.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곡괭이.
그건 안 되겠지? 아이씨.
피해 망상의 정신. 당신 어둠 불꽃 던지기.
그냥 여기 할게.
음산한 거푸집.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곡괭이.
다음 턴에 반벽 쓸게요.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던지기.
방벽.
봐야지.
고업.
음산한 거푸집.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곡괭이.
아이 진짜.
<laughs> 어림없지.
이거 되나?
예,
아, 오케이, 나이스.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던지기.
자극 한 번만.
네.
음산한 거푸집.
미풍도 코라고 하세요.
피해 망상의 정신.
예.
당신 어둠 불꽃 곡괭이.
다음 통.
피해 망상의 정신. 어둠 불꽃 던지기.
아씨, 어림없네.
제가 넘어갈게요.
제가 들을게요. 아,
좀 줄여야 될 듯?
음산한 거푸집.
네.
오씨.
피해 망상의 정신.
궁극의 참회.
그, 했어요.
또 여기 오면 또 나, 오, 나 아니다.
어둠 불꽃 곡괭이.
나이스.
피해 망상의 정신.
당신에게.
어둠 불꽃 던지기.
아니,
Next.
아, 네, 패돌.
가보자, 노움태요.
가랏.
바질토.
Next.
먹어야 돼? 촛불?
예. 그냥 힐 드릴게요, 계속.
아니에요?
음.
어,
야, 제가 먼저.
빛 흡수.
죄송해요. 밖에서 차단 안 되지 않아요?
저 들고 왔어.
맞네.
어, 잠깐만, 얘네 오그리 안 먹히는데? 뭐야? 어, 됐다. 달릴게 해줘, 계속.
제가 별 볼게요. 다 계속.
빛 흡수.
그냥 밀고 이거 제가 태가
빛 흡수. 고어.
이거.
힐 없다.
거기 따라가요.
갑니다. 중앙으로.
한번 잡을까요?
빛 흡수.
어, 저 계속 가고 있음.
빛 흡수.
아, 네네.
도와주십시오.
근데 이거 못 가요, 저희.
빛 흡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시 가네. 이거 그냥 모이면 빔 써주세요.
빛 흡수.
이따가 애들 스키시하면.
없어요. 빔 없어요.
빔?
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침묵.
시간 있어요?
빛 흡수.
이거 초 한 번만 넣어주실래요?
숨막히는 암흑. 숨막히는 암흑. 빛 흡수.
뭐야? 겁나 커졌네.
니가 가면 안 되지.
그런가?
빛 흡수.
아, 가까우면 가려고 했는데 너무 머네요.
빛, 빛, 빛.
저거 태강.
응.
바로 앞에인 줄 알았는데.
빛 흡수.
일단 공포 넣어놨거든. 그냥 땡겨올 걸 그랬나? 이거 하나 남았는데. 끝까지 달릴게.
Next.
빛 흡수.
아니, 그냥 잡고 가시죠, 이제. 사냥개.
숨막히는 암흑. 빛 흡수.
빛 흡수. 시간의 와류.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와류 끝.
이 이상은 안 되겠다.
그러면 태역스 못 가네.
아깝구만.
Next.
진짜.
Next.
땅, 땅. 뭐야? 점프 됐는데 왜 기어 먹었냐?
뭐야?
바질토.
Next.
고업.
어, 뭐야, 얘.
숨막히는 암흑. 숨막히는 암흑.
약복을 없구나.
어둠.
생존용 모듬.
Next.
예, 예, 가시죠.
들고 옮길게요.
암흑돌풍. 숨막히는 암흑.
암영배기.
맞추고 넣을게.
네.
뭔가? 아, 지속 시간이 안 되고.
어둠살이 부르기.
3, 2,
영원한 어둠.
한 번 더 넣어야겠다.
리프트 해주세요. 오케이. 끝.
암흑돌풍.
아프구만, 너무 태요.
어, 뭐야, 무슨
어, 잠깐만.
암영배기.
저 없거든요? 이거?
이거 한 번만 넣어주실 수 있나?
필요 없다.
잠깐만.
제가 넣,
아, 어디야?
어? 왜?
어, 내가 넣었어.
갇혀가지고. 깜짝아.
어둠살이 부르기. 당신에게. 암흑돌풍. 암영배기. 빛 흡수.
3, 2, 1.
반박 갈게요, 다음에.
네.
영원한 어둠.
AOE.
방벽, 고업.
네, 타이밍 좋았고.
당신에게. 암흑돌풍. 암영배기. 어둠살이 부르기. 빛 흡수. 당신에게. 암흑돌풍.
어, 지랄하고.
빛 흡수. 암영배기.
넣었어?
3, 2, 1. AOE.
영원한 어둠.
미풍.
고업. 어둠살이 부르기. 암흑돌풍.
끝나고 돌아갈게요.
음.
암영배기. 빛 흡수. 빛 흡수.
메모리.
Next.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소원?
어우.